제가 언론인으로 있으면서 이런저런 인연으로 많이 뵀던 분들인데 어, 바라건대 그때 일은 그때 일로 잊으시고 이제 같은 상임위에서 좀 사이좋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첫 그 국회 등원이라 어, 제가 나름대로 좀 꼭 좀 제 소신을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잠시 제가 준비해 온 걸 잠깐 좀 하겠습니다. 그 천구백육십사 년에 어, 비틀스가 미국 존 에프 케네디 공항에 도착했을 때 수많은 미국 팬들이 운집해서 환호했습니다. 어, 이른바 어, 브리티시 록의 시대가 미국에서 열렸고 미국 언론은 이 사건을 어, 비틀스의 미국 공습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반세기가 지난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의 비티에스가 미국에 처음 진출했을 때 미국 언론들이 그때와 유사한 현상이다 이런 표현을 들면서 정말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지금 뭐 다 아시는 것처럼 한국 문화, 동방의 조용한 나라 한국 문화 K컬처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저는 언론인 시절에 이런 위대한 성과에 대해서 늘 보도하면서도 그 마음 한구석에는 어, 부끄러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이 혹시 어, 그들의 이 대담한 도전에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채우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 이런 부끄러움과 성찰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십이 대 국회 우리 문체 관광위만큼은 목소리 큰 어른들의 전쟁터가 아니라 전 세계 문화전쟁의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우리 미래 세대들의 어, 병참기지, 그들을 위해서 좋은 법을 만들어주고 좋은 제도를 만들어줄 수 있는 병참기지가 되기를 정말로 정말로 희망합니다. 뭐 당연히 정치라는 것이 우리 사회가 가진 재원을 이념과 철학에 따라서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를 어, 나눈 싸움 전쟁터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싸울 때는 싸우더라도 제가 먼저 우리 야당 의원님들이 좋은 법안 만들 때 저도 같이 동참하고 또 좋은 토론회 하시면 저도 동참하고 그렇게 꼭 실천해서 우리 문화체육관광위만큼은 국민들로부터 불신받는 정치가 아니라 우리 미래 세대들 그리고 국민들에게 희망받는 그런 좋은 상임위가 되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저부터 먼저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